새로운 길을 찾아서 우리의 꿈을 펼쳐가요. 스마트팩토리의 미래를 기술로 만들어가는 이 순간, 동일미래과학고 우리의 미래, 열정과 꿈이 가득한 곳. 스마트팩토리 뷰티의 세계, 우리는 빛나는 별이 될 거야. 지구에서 아름다움을 손끝으로 그려내는 시간.
오늘 입학설명회 진행을 맡은 교무기획부장 강으뜸입니다.
부모님들 우리 학교 믿어주시고 특히 우리 학교 쌤들을 믿어주시고 꼭 우리 동일미래과학고등학교를 선택해 주셨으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용두중학교를 졸업하고 동일미래과학고등학교 토탈 뷰티과를 졸업해서 동신대학교에 진학 후 지금 현재 제 모교인 이 학교에서 재직 중입니다.
저는 공부를 정말 싫어하는 아이였지만 이제는 동일미래과학고등학교의 교사로 또 다른 동미고 학생들에게 새로운 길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나와 있는 고액 연봉은 최소 1억은 넘는 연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광주중 졸업, 대성여중 졸업, 서광중 졸업 51%, 광산중 졸업 22%. 대기업입니다. 운리중 졸업 83%.
네, 코레일 채용형 인턴 하반기 최종 합격이라는 결과물을 얻었고요. 이 합격이라는 것은 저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저희와 함께 학교 측에서도 많이 도와주셨기에 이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었나 싶지 않습니다.
처음에 이 학교를 아이가 먼저 선택을 했는데 되게 많이 울었습니다. 근데 막상 학교를 와서 보니까 학교 시설이며 열정적이신 선생님들을 보고 아, 이 학교면 우리 아이를 맡겨도 되겠다 생각했습니다.
학생들이 많은다는 거는 아이들에게 사회생활을 키운다라고 생각합니다. 학교가 작은 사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
또 입학설명회 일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제 각 학과 실습실을 둘러보는 학교 투어 시간입니다. 자리에 앉아 계시면 차례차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새로운 길을 찾아서 우리의 꿈을 펼쳐가요. 스마트팩토리의 미래를 기술로 만들어가는 이 순간.
동일미래과학고 우리의 미래, 열정과 꿈이 가득한 곳. 스마트팩토리 뷰티의 세계, 우리는 빛나는 별이 될 거야. 뷰티과에서 아름다움을 손끝으로 그려내는 시간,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길, 서로의 꿈을 응원해.
저희가 헤어 실습실이 이렇게 많습니다.
동일미래과학고 우리의 미래, 열정과 꿈이 가득한 곳. 스마트팩토리 뷰티의 세계, 우리는 빛나는 별이 될 거야. 뷰티과에서 아름다움을 손끝으로 그려내는 시간, 친구들과 함께하는 이 길, 서로의 꿈을
이러한 내용인데 이야기.
학교에 와서 코딩이나 뭐 프로그램 짜는 게 좀 흥미 있고요.
응원해. 도전과 열정으로 가득 차 우리가
이 친구들은 실제로 3학년 때 올해 둘 다 산업현장.
그래서 어제는 여기서 프로젝트 수업이 되고 프로젝트 수업이 아니고 이제 여기서는 바로 이제 국어, 영어, 수학을 여기서.
만들어갈 세상, 한 걸음씩 나아가 우리의 꿈을 이뤄가요. 동일미래과학고 우리의 미래, 열정과 꿈이 가득한 곳, 가득한 곳. 스마트팩토리 뷰티의 세계, 우리는 빛나는 별이 될 거야. 동일미래과학고 함께하는 이 길, 우리의 꿈은 계속 이어져 미래를 향해 나아가. 동일미래과학고 우리의 자부심.
2등입니다. 네, 가세요. 안 돼요.